정부가 큰 결정을 내렸어요. 25년 10월 15일 정부가 발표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이 정말 강력합니다. 왜 이렇게 강한 조치를 내놨을까요? 6월에 대출을 규제했어요. 주택담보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했죠. 그럼 집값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안 떨어졌어요. 9월에 공급 대책을 내놨어요. 2030년까지 135만 호를 짓겠다고 했어요. 그럼 이번엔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또 안 떨어졌어요. 오히려 올라갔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투기 수요가 들어온 거예요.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강남, 강북 가리지 않고 들어온 거죠. 그리고 통화량도 늘어났어요. 시중에 돈이 많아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투기 수요가 계속 들어온 거죠. 그래서 정부가 더 강한 수를 내놨습니다. 먼저 규제 지역이 대폭 확대됐어요. 지금까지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용산구 4개 구만 강하게 규제했는데 이제는 서울 전체가 규제 지역이 돼요. 경기도도 화천, 광명, 성남 분당, 수정, 중원, 수원, 영통, 장안, 팔달, 안양, 동안, 용인, 수지, 의왕, 하남이 추가돼요. 10월 16일부터 바로 시행돼요. 이미 시작된 거죠. 그럼 이 지역에서 구체적으로 뭐가 바뀔까요? 첫 번째가 대출 제도의 공정성이에요. 기존에는 주택담보대출 한도가 무주택자 70%, 유주택자 60%였어요. 5억짜리 집이면 무주택자가 3억 5천만 원, 유주택자가 3억 원을 빌렸다는 뜻인데 이러면 투기자들이 계속 유리했어요. 이제는 합리적으로 정정돼요. 이제는 무주택자만 40%로 줄어들고 유주택자는 0%, 즉 못 빌려요. 게다가 집값에 따라서도 달라져요. 15억 원 이하는 6억 원, 15억 원 초과 25억 원은 4억 원, 25억 원 초과는 2억 원. 이게 뭘 의미하냐면 25억짜리 집을 사려면 현금으로 23억 원을 가져야 한다는 뜻이에요. 스트레스 금리도 2배로 올렸어요. 기존 1.5%에서 3%로 올렸다는 뜻인데 이건 실제로 빌릴 수 있는 금액을 줄이는 거예요. 연소득 5천만 원인 사람은 기존에 2억 9,400만 원을 빌렸는데 이제는 2억 5,100만 원이 돼요. 4,300만 원이 줄어드는 거죠. 1억 원 버는 사람은 6,700만 원에서 8,600만 원이 줄어나요. 거의 반 정도 줄어드는 거예요. 두 번째가 갭투자 금지예요. 이게 정말 센 조치입니다. 갭투자가 뭐냐면 전세를 끼고 집을 사는 거예요. 예를 들면 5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거기 이미 3억 원 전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나는 2억 원만 내면 그 아파트를 사는 거죠. 2억 원 들여서 5억짜리 자산을 갖는 거예요. 이게 갭투자입니다. 이제 이게 금지돼요. 토지거래허가구역으로 지정되면서 집을 사면 2년 이내에 반드시 이사를 가야 해요. 전세를 끼고 살 수 없다는 뜻이에요. 아파트는 물론이고 아파트가 있는 단지의 연립이나 다세대도 포함돼요. 세 번째가 신용대출 제약이에요.
1억 원 이상 신용대출을 받은 사람은 대출 실행일로부터 1년 동안 이 지역 내에서 집을 못 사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마이너스 통장도 포함된다는 거예요. 1억 원을 빌려놓고 1,000만 원도 안 썼어도 1억 원 신용대출을 받은 것으로 취급된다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통장 1억을 빌려놓으면 1년 동안 못 산다는 거예요. 네 번째가 세금이에요. 2주택자 취득세가 8%, 3주택 이상이 12%로 올라갑니다. 양도소득세도 중과돼요. 2주택은 기본세율의 20%포인트가 더하고 3주택은 30%포인트가 더해져요. 쉽게 말해서 8% 세금인데 20%가 더해지면 28%가 되는 거죠. 다만 이 양도소득세 중과는 내년 5월까지만 유예돼요. 그 이후엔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다섯 번째가 전세 규제예요. 전세 대출이 있는 사람은 규제 지역 내에서 3억 원 초과 아파트를 못 사요. 그리고 반대도 있어요. 아파트가 있는 사람은 전세 대출을 못 받아요. 왜냐면 통상적으로 좋은 아파트는 전세를 줘서 그 전세금으로 다른 곳에 전세를 사잖아요. 이제 그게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전세대출 이자를 소득에서 빼는 계산도 생겼어요. 그러면 실제로 빌릴 수 있는 금액이 더 줄어드는 거죠. 여섯 번째가 정비사업 제약이에요. 재건축과 재개발을 할 때 조합원 1명이 받을 수 있는 주택이 1주택으로 제한돼요. 그리고 조합원 지위를 양도하는 것도 제한돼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지금까지는 부담금이 많아서 조합원이 못하겠다고 하면 누군가 다른 사람에게 그 지위를 팔 수 있었어요. 이제 못 판다는 거예요. 그러면 억지로 부담금을 내야 한다는 뜻인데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일곱 번째가 자금 조달 계획서 의무예요. 규제 지역에서 집을 사면 돈을 어떻게 마련했는지 다 증빙해야 해요. 이건 불법 자금까지 적발할 수 있도록 한 조치라고 보시면 돼요. 여덟 번째가 실거주 의무예요. 집을 사면 6개월 이내에 들어가야 해요. 안 그러면 처벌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 정부의 의도가 명확하죠. 투기 수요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정책이 실수요자에게만 해로운 건 아니에요. 오히려 긍정적인 측면도 많습니다. 첫 번째가 가격 안정이에요. 투기 수요가 줄어들면 집값이 안정될 거예요. 그러면 진정한 실수요자가 합리적인 가격에 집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투기자들이 자꾸 가격을 올리니까 실수요자들이 피해를 입었는데 이제 그런 악순환이 끝난다는 뜻이에요. 두 번째가 청약 기회 확대예요. 투기자들이 청약을 독점하지 못하니까 진정한 실수요자들의 청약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지금까지 분양 뉴스에 보면 청약 통장이 몇십만, 몇백만 대였잖아요. 투기자들이 많았다는 뜻이에요. 이제 실수요자들의 기회가 늘어나는 거죠. 세 번째가 전월세상한제 검토예요.
정부가 전세 3 플러스 3 플러스 3 법안을 추진 중이에요. 이건 뭐냐면 전세 기간을 9년까지 보장해 주겠다는 거예요. 계약을 갱신할 때 임대료는 5%씩만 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 세입자가 안정적으로 살 수 있죠. 네 번째가 불법 자금 적발이에요. 지금까지 불법 자금으로 고가 주택을 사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뇌물이나 비리돈으로요. 이제 자금 출처를 다 검증하니까 깨끗한 시장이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가 재정 건전성이에요. 투기 수요가 들어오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과도한 대출을 받았어요. 이제 그런 과도한 대출이 줄어들면서 가계부채가 안정될 수 있어요. 결국 실수요자들도 더 건전한 방식으로 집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여섯 번째가 공급 대책이에요. 정부가 동시에 공급 대책도 내놓았어요. 6월 대책, 9월 대책, 그리고 10월 대책, 12월 내로 추가 공급 대책도 내놓겠다고 했어요. 실수요자가 진정으로 집을 사고 싶으면 공급이 늘어나면서 기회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정책을 부정만 볼 게 아니라 이렇게 봐야 해요. 단기적으로는 거래가 주춤할 수 있어요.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투기가 빠지고 실수요 중심의 건전한 시장이 형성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역사를 봐도 그래요. 문재인 정부 때 강한 규제를 했을 때 초반에는 거래가 줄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가격이 안정됐거든요. 12월 내로 추가 공급 대책을 내놓겠다고 했죠. 분양가 상한제 확대나 국공유지 활용 등이 검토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공급이 충분하지 않으면 서민 주거가 더 어려워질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어요. 결론적으로 10월 15일 부동산 대책은 투기를 막으려는 강한 의지는 보여줬어요. 하지만 이게 시장을 안정시킬지 아니면 새로운 문제를 일으킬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규제만으로는 부동산 문제가 풀리지 않는다는 게 역사가 보여주는 교훈이니까요.